2024년 6월 21일 일용할양식 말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 요절 16절. 제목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외국인과 나그네와 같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성도들을 향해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도록 권면합니다. 이는 성도들을 향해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성도들의 선행을 보고 하나님이 방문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자유를 얻게 된 성도들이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도록 명령합니다. 자유로 악을 가리는 사람은 육체의 정욕대로 행하면서 육체를 즐길 자유가 있다고 변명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자유를 얻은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왕과 총독을 세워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에게 상을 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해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하나님의 종과 같이 순종하며 섬기는 삶을 살고자 할 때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으로 우리가 영혼의 목자요 감독자 되시는 하나님 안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하나님의 종과 같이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적용. 예수님이 주신 자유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한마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